하나님만이 인생의 해답입니다. 사람들이 인정하든 안 하든 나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왕, 나의 주인이십니다. 내가 나를 낮추고 세상 사람들이 나를 우습게 여길지라도 나는 여전히 하나님께 존귀한 존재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핏값으로 나를 사셨습니다. 나의 생명은 천하보다 귀하다 하십니다. 원수 마귀는 나를 하나님과 분리시키려 하나 세상에는 하나님의 사랑을 막을 자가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믿든 안 믿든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그 크신 권능과 권세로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때로는 풍랑도 있고 벼락도 치게 됩니다. 하지만 믿는 자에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우리는 날마다 승리를 원하지만 실패도 승리도 인생의 모든 성공도 하나님의 몫입니다. 하나님만이 인생의 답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낯을 피하여 사는 도피적인 인생을 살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적극적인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주께 더 가까이 주를 더욱 사랑하며 사는 인생이 복덩어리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모든 것을 아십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에 나를 맡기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존귀히 여기면 존귀히 여김을 받는 인생이 됩니다. 본시 인간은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시는 존귀한 존재입니다. 살면서 인생을 비관하며 사는 것은 불신앙입니다. 누가 뭐라 하여도 하나님의 말씀만 믿고 따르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그 길을 인도하십니다.